좋은 것 따라 제발요! 뭐야, 데몬 헌터?
속보입니다. 브레인롯시티 곳곳에 악귀들이 나타났습니다. 악귀는 주민들의 모습으로 변신해 진짜 주민들의 목숨을 노리고 있습니다.
큰일인데? 아껴 보이면 얼른 퇴마해야겠어.
너구리! 직업 뭐 떴어?
응? 나는 그냥 시민.
진짜? 나는 데몬헌터 떴어. 얼른 악귀를 잡아야 할 텐데.
그래? 근데 언제부터 손잡이 귀가 생긴 거야, 발레리나?
대체 언제부터 눈치챈 거지?
얌전히 사라져! 이 괴물! 큰일이야. 악기와 친구들과 너무 닮아서 찾기 어려울 것 같아. 응? 뭐야? 트랄랄로 트랄랄라 이 시간에 뭐하고 있어?
아! 나 데몬 헌터 떠서 악귀들 찾고 있었어.
응? 왜 저렇게 땀을 흘리고 있는 거지? 트랄랄로 트랄랄라는 데몬 헌터가 맞을까요? 너 무조건 가짜야! 트랄랄로 트랄랄라! 그 빨간 신발 대체 뭐야?
응?
역시 눈치가 빠르군. 하지만 나는 이미 주민들의 힘을 흡수해 강해졌다! 아키네이션!
안돼! 대박광산! 밀리고 있어. 여러분, 좋아요 눌러 저에게 힘을 주세요. 휴, 겨우 이겼다. 악기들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 얼른 처리해야 해.
너구리군, 나도 데몬헌터 나왔어용. 같이 힘을 합쳐용.
진짜? 다행이다. 이제 훨씬 쉽겠어.
아니에요, 너구리군. 그 녀석 가짜예용. 내가 진짜 브리브리 비쿠스예용.
뭐야 대체? 브리브리비쿠스가 두 명이라고? 네 진짜 얼굴을 드러내! 브리브리비쿠스! 거울 어디 팔아먹은 거야?
채.
이걸 눈치채다니 만만치 않군. 이만 도망가야겠어.
야! 거기서!
잠깐만요, 너구리군. 뭔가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용.
어? 뭐야 저거? 카푸치노 아사시노하고 보니까 안 바라고 악기 합체한 거야?
<laughs> 정말 가소롭구나, 너구리. 지금 너의 전투력 합쳐도 딸랑 100. 너희 따위 나 전투력 많이 나를 이길 수 없다. 악기 베어버리기!
아, 안 돼. 내가 이대로 쓰러지면 브레인롯시티도 끝장이야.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세요.
좋은 것들아 제발요. 어? Special Demon Hunter? 우와, 전투는 5천으로 시작이야. 대박.
<laughs> 맛있는 먹잇감이 등장했군. 악기 베어버리기!
안돼!
이걸로 내 전투력은 15,000. 평범한 데몬 헌터는 절대로 막을 수 없다. <laughs>
당장 멈춰! 못된 악기!
뭐야, 살아있었나? 하지만 너의 전투력은 진작에 흡수했지. 악기 십자 걸기!
너 친구들 힘을 무시하지 마! 테라 레이저 소드! 전투를 갖고 쉽지 않아. 좋아요 힘을 주세요, 여러분. 와, 너무 힘든 상대였어.
속보입니다. 브레인롯시티에 변이악귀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무한대로 합체 주민들의 목숨을 노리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더 강한 합체악기가 있다고? 안 돼! 합체악기 붐바르디로 트랄랄레라 브르르브르르가 브레인롯시티를 파괴하기 시작했어. 어떡해. 악기 전투력이 오만이라 이대로는 친구들 힘으로도 막기 어려울 것 같아.
걱정 말게 너구리. 이날을 위해 행복의 발명품을 만들어냈네.
아니, 프롤리프롤라 박사님?
이건 브레인롯 융합 머신이네. 이걸로 우리도 합체 브레인롯 히어로를 만들 수 있을 것에.
에? 진짜요?
우리가 힘을 합칠게, 너구리.
우리가 힘을 합칠게, 너구리.
얘들아.
퉁퉁퉁 사후르.
브리브리 비쿠스 합체!
아니, 이것은?